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집에서 힐링이 가능한 신축 전원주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단층 구조의 목조주택입니다. 대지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구십육 평, 건축 면적은 이십오 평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엘피지 벌크, 상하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이에요. 입지는 점동면 소재지까지는 자차 칠 분, 영동고속도로 여주 아이씨까지는 자차 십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멋진 거실을 품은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네, 먼저 진입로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차량 교행이 가능하고 주차는 지상주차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우측으로 가면 현관인데요. 저는 좌측으로 먼저 움직여서 마당 공간 살펴볼게요. 큐브릭으로 이렇게 울타리를 시공해 놓은 모습이고 이 문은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터닝 도어입니다. 이제 앞쪽으로 쭉 나가서 잔디마당 살펴볼 텐데요. 도로 지분을 제외하면 알땅이 팔십 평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지 면적이 넓지가 않거든요. 나는 이 마당을 관리하는 게 좀 귀찮다 이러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는 이렇게 석재 테라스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마당 관리할 수 있는 땅은 조금 작지만 앞쪽으로 전망은 막힘이 없는 그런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실에 앉아만 있어도 힐링이 가능하겠고요. 조경을 할 수 있는 공간과 부동수전은 안방창 앞쪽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디딤석을 따라서 이제 왼쪽으로 좀 움직여 보게 되면은 여기는 텃밭 공간인데요. 그냥 소소하게 작은 텃밭을 가꾸실 수 있겠습니다. 텃밭 공간까지 다 보여드렸으면 한 바퀴 다 돈 건데요. 이제 한 바퀴 돌았으니 현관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현관 공간인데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네, 전실에는 일괄소등 스위치와 디자인 선반, 그리고 신발장까지 모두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거실 공간을 살펴볼 텐데요. 면적도 넓고 층고도 굉장히 높고 나무로 포인트를 준 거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박공형 지붕으로 층고가 높고 실링팬도 시공되어 있어요. 이제 이어서 거실 공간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창 기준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막힘없는 전망을 보여줍니다.
이제 돌아서 거실과 주방 함께 잡아드려 봤고요. 주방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 천장 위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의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주방 이 디귿자 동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가운데 공간이 넓기 때문에 동선을 아주 편리하게 가져가실 수 있겠고요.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인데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 바로 마당으로 진출입도 가능하겠습니다. 동선상 안방보다 서브룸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 텐데요. 서브룸 공간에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우측으로 꺾어보면은 붙박이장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모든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에 돈 쓰실 필요 없겠고요. 안방으로 이동하기 전에 공용욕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용욕실 안쪽까지 굉장히 깊게 만들어져 있고요. 비데와 샤워 파티션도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공용욕실 다 보여드렸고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넓은 창을 시공해 놨기 때문에 개방감도 아주 우수합니다. 넓은 면적은 보너스고요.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마찬가지로 비데와 샤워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치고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집에서 힐링이 가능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이고요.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